세상 모든 취업 이야기 비밀노트 톡톡. 오늘은 잡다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해커스잡의 권준영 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준혁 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맞습니다. 네, 뭐 한 달에 한 번 꼴은 꼭 뵙는 것 같은데, 네, 그 사이에 뭐 큰 이슈 없이 잘 지냈습니다.
네. 네. 오늘 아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네네.
계획 있으신가요?
어, 집에서 저희 딸이랑 와이프랑 홈파티 하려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예약해 놓고 뭐 그런 상태입니다.
네. 어.
<laughs> 게, 계획한 대로 좀 와야 될 텐데.
와, 준혁, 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네, 준혁쌤과 함께하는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는요. 한국직업방송 투데이잡스와 취업카페 독보적 일 위죠. 독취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취업 관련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 취-, 독취사 카페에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방송에 사연이 소개된 분께는요. 상담은 물론이고 해커스 취업 도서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사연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그럼 사연 바로 만나볼게요. 아이디 쪼리신꼬님이 독취사 카페 게시판에 남겨주셨습니다. 서른다섯 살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라고 올려주셨는데요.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고민입니다. 알오티씨 출신이고요. 대학교 이후로 군대 생활 시작해서 대위까지 달고 진급을 못해서 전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결혼은 했고요. 아내가 벌이가 좋지 않아서 제가 일을 계속해야 하는데 대학 이후로는 다른 사회생활을 한 적이 없습니다. 드론 자격증, 일종 대형 운전면허증, 한국어 능력 자격증, 한국사 능력시험 이 급 있습니다. 군 생활은 통신 쪽 일을 했고요. 이 통신 쪽으로 어떤 좋은 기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 제가 군대 생활한 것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남은 군대 생활 동안 제가 어떤 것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또 공무원을 할 생각이 있는데 자존심이 강하, 상하기도 하고 월급이 적어서 고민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일반 기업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진심 어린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연에 들어가기 앞서서 본격적인 겨울방학 시즌이잖아요.
네.
이때 좀 다들 신경 썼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겨울방학 시즌은 참 놀기 좋은 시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특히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탁 내려놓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한 이월부터 일월부터 새 마음 먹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금방 가고 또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내려놓지 않는 것, 이게 일단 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것만큼 또 중요한 게 균형을 좀 잘 맞추시는 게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이번 겨울방학 때 뭐 자격증을 하겠다, 뭐 인적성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두세 달 동안 딱 그거에만 꽂혀가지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어 사실은 취업은 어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서류만 보는 것도 아니고 시험만 보는 것도 아니고 면접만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밸런스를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끔 좀 배분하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걸 항상 매 시즌 방학 때마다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사실 추워지니까 되게 굼뜨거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내려놓기 쉬운 상황인데 내려놓지 말고 균형을 좀 잘 잡아서 준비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laughs> 네.
좀 요즘 최종 발표도 많이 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인상 깊은 합격자는 없나요?
제가 이게 해커스 학원에서 뭐 여러 학생들 이렇게 만난 거, 사례 중에서 서류를 거의 백 개 가까이 쓴 거예요.
네. 음.
썼는데 서류가 딱 두 개 되고 그 다음에 한 칠십 개에서 팔십 개 가까운 회사들은 이제 서류타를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상식적으로 보면은 어 뭔가 좋은 기업에 가기 좀 어려운 걸로 보이는데 그 두 곳 중에 한 곳이 이제 어, 초울트라 대기업이었고 어, 이 친구가 탄탄하게 이제 면접 준비를 좀 했었단 말이죠.
네. 네. 오.
그래서 이제 원샷으로 합격을 한 사례가 있었는데 제가 이런 사례들을 꽤 많이 보면서 면접 준비를 그래도 꽤 조금 땡겨서 미리 해놓는 게 요즘 같은 어떤 채용 흐름이나 트렌드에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어, 면접 준비를 아, 최대한 가능한 땡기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gasps> 네. 음. 네. 네. <laughs> 네.
이런 사례가 여러분들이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떨어졌다고 해서 좀 상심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더 좋은 기업들이 붙기도 하니까.
맞습니다.
네.
요즘에 뭐 채용 흐름이 나쁘지 않아서요. 네.
아, 네.
<laughs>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사연자분의 사연으로 들어와서 이분 좀 스펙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신다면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아, 네. 어. <laughs> 어, 일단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저 서른다섯 살이고 딱 나이부터 먼저 나오셨잖아요.
네. 네.
그래도 이제 아, 다행히 제가 좀 더 나이가 많아서 <laughs> 가끔 보면 예, 나이가 더 많으신 분들도 있어서 그래서 일단은 이분은 뭐 나이까지도 다 오픈을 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알오티씨 출신으로서 굉장히 좀 그 어떻게 보면 정석적인 경로를 좀 걸어오신 걸로 보입니다.
네. <laughs> 네. 어. 네. 음.
어, 아마 전공도 유사 이 통신을 기반으로 한 뭐 전기나 통신이나 컴퓨터 전공이셨을 걸로 추정이 되고요.
네.
그리고 통신장교로 아마 꽤 오랫동안 복무를 하신 걸로 어, 보입니다.
음. 음.
그러면서 거기에서 수반돼서 보통 취득하는 그런 자격증들도 어, 사실은 일반적인 흐름대로 오신 것 같아요.
네. 어. 네.
근데 이분의 어떤 그 멘트, 어떻게 보면 이제 사연에 대한 멘트 중에서 좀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군무원 이슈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자존심이라는 이슈, 그 다음에 월급이라는 이슈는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저는 뭐 아내분이 벌이가 좋지 않다 이렇게 쓰셨지만 사실 뭐, 뭐 다 비슷하겠죠.
네. 네.
근데 아마 조금 더 높은 수준의 급여가 필요하다라는 판단을 하신 것 같아서 요런 주요 키워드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어, 바라보고 현실과 잘 매칭할 것인가가 참 중요하겠다 해서 저는 오늘 좀 현실적인 조언을 아, 조금 불편하신 거, 너무 불편한 건 빼고 <laughs> 그렇게 좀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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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준영 쌤이 이 사연을 좀 선택하신 이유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왜 선택하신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장교 출신 분들의 취업 고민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사실 장교 이 출신 아, 기반 이 채용에 있어서 이해도가 조금 낮으신 분들은 어, 취업 되게 잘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이 영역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고민이 되게 많아요.
네. 음.
왜냐하면은 바로 의무 복무 기간만 근무를 하고 사실은 사회로 나오신 분들, 그분들의 취업의 흐름이랑 또 이렇게 어, 사실상 좀 오래 군복무를 하시려고 하다가 뭔가 이렇게 중간에 여러 가지 사유로 나오신 분들의 어떤 취업의 흐름이 또 자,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어, 사실 취업에 대한 어떻게 보면 사회적 고민이 이십 대 초중반 혹은 후반 분들에 대한 고민과 또 중장년층에 대한 고민은 있는데 약간 요 나이 때?
음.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 약간 어, 그동안 쌓았던 전문성으로 어, 네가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런 부분도 조금 있기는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어, 의외로 걱정이 좀 많이 되는 케이스다라고 판단해서 어, 선택을 했고 어쨌든 나이를 이렇게 딱 앞에
어. 어.
네.
<laughs> 언급하신 게 제일 좀 인상 깊어서 네, 선택했습니다.
<laughs> 네. 이분의 그 주된 고민을 보면요. 이 통신 쪽으로 말씀하셨는데 통신 쪽으로 어떤 기업이 좀 좋은 기업인지 아니면 또 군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 그 부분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저는 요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이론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근무한 기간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온전히 다 인정해주는 케이스도 많고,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어.
근데 어, 이 말은 좀 바꿔서 해석을 하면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 생각보다 꽤 많은 경우는 아예 취업 자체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거나 아니면 경력에 있어서 거의 혹은 전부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물론 지원을 하실 수 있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사에서 칠 년 차 경력직이다 그러면 충분히 지원하실 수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저도 사례를 현장에서 많이 보다 보면 사실은 사기업 영역이나 혹은 컨설팅에서 요구되는 우리가 이제 통신이나 유지보수 쪽이라고 본다면 그쪽에서의 기술 전문성과 또 군대 자체에서도 전문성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기본적인 흐름이나 업무 메커니즘이 다르다 보니까 어, 이 정도 근무를 했으면 우리가 오 년 차, 칠 년 차, 팔 년 차를 부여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그거 미달하다 보니까 뭔가 불일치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장기로 근무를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통신을 살려서 경력을 거의 인정받고 꽤 좋은 기업으로 간다.
음. 네.
이 흐름은 저는 조금 어둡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물론 제가 모든 사례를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 사례 중 하나라고 보고 조금 현실과 일정 부분의 타협도 필요한 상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그렇다면 이분이 지금 군무원과 일반 기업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음.
그 부분에 대한 그 쌤의 견해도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이 군무원에 대한 생각은 완전히 정리가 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요 업무 흐름에 대한 것도 업무를 했을 때 뭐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장교에서 대위에서 이제 너무 딱 이제 정말 이제 넘어가시려고 하셨던 거잖아요.
어. 네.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이제 뭐 직급의 문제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어 뭐 저는 매우 존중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역하고 군무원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게 저는 이런 이유라고 봅니다.
음. 네. 아. 네.
하지만 제가 우리 어 우리 쪼리신고님이시죠?
네.
<laughs> 네, 쪼리 신고 많이, 쪼리 많이 신으셨을 것 같습니다.
군화 벗고 쪼리 신고. 네. <laughs> 네, 그럼 이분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네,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방향성 잡을 때 하나 제가 좀 뭔가 생각을 해보셨으면 하는 부분이 뭐냐면 어, 우리가 취업에 대한 고민을 할 때 그런 걸 되게 많이 해요.
네.
뭐냐면 생각보다 의외로 희망 회로를 좀 많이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이거는 뭐 우리 이 분께서 막 그렇다, 막 대책 없이 그렇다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의 어떤 심리의 구조상 그렇게 취업이 좀 흐르는 게 있습니다.
음. 네. 맞아. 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최악의 상황을 좀 가정해야 되거든요. 어, 내가 원하는 대기업이나 막 급여가 좀 괜찮은 중견기업을 못 갔어요.
음. 네.
혹은 통신을 하나도 못 살린 거예요.
어.
혹은 두 개가 동시에 발생을 해서 통신도 아닌데 좋지 않은 기업에서 일하는 이런 사례들이 어디?
네. 아.
사기업 영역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상황이 발생할 확률을 충분히 고려해서 어 그것과 비교했을 때 군무원이 어우 좀 아닌 건가?
네.
이런 판단을 좀 하실 필요가 있는데, 물론 하셨겠지만 어 저는 온전한 경력 인정을 통해 와 좋은 기업, 어 우리가 뭐 통신 삼 사라든가 아니면 뭐 반도체 회사라든가 이런, 아니면 대기업의 에스아이 회사라든가 이런 데들이 이제 좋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데를 바로 좀 경력 인정받고 가시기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잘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좀 음, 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음. 어. 네. 네.
군무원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어떻게 보면 선택지 중에서 어, 현명하게 잘 판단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고, 그래서 저는 나오는 이슈가 영업 이슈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아.
아까 이분이 얘기하신 것 중에서 이제 그거 있었잖아요.
네.
월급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또 이제 장교의 경험을 조금 사회에서 우대해주는 측면 이거 있는데, 저도 뭐 영업을 하시는 게 뭐 좋고 적성에 안 맞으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 어, 저는 영업에 대한 조금 생각을 조금 아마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보다 조금 더 크게 또 비중을 높게 가져가실 필요가 어, 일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게 급여랑 뭔가 아, 삶의 퀄리티를 만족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일단 총괄적으로는 그렇게 드려보고 싶습니다.
음. 어. 네.
네.
그 영업 직군을 조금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네.
만약에 이분이 영업 쪽으로 방향을 잡으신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일단은 전역자를 대상으로 하는 채용 공고가 영업 베이스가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어.
아, 통신, 이게 이제 어떤 이슈가 있냐면 통신 쪽도 꽤 있어요.
네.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케이티라든가 이런 데서 채용이 있는데요.
어. 네.
문제는 여기에서 꽤 규모 있게 있는 채용이 바로 전역하신 분들, 즉 단기 근무를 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공고가 워낙 많다는 이 문제 때문에 제가 사실은 이렇게 끌고 온 측면이 좀 있습니다.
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영업이다 이러시면은 뭐 단기든 장기든 크게 구애받지 않고 선호하는 경향, 물론 그들의 나이 컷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내부적으로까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지원을 많이 해봐야 되겠지만 요 대응이 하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주요 이제 취업 포털 사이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워크넷도 있고요.
네.
또 뭐 우리 그 사설로 운영하는 곳들도 있는데, 그런 데서 일단 통신을 하셨기 때문에 뭐 통신회사들, 또 방송회사들, 그 다음에 뭐 전자, 아 우리가 가전회사들 이런 데서 어, 어떻게 보면 대졸이신 거니까 사 년제 대졸 이상의 경력직 혹은 어, 신입 채용에 있어서 어, 좀 적극적으로 이 공고를 찾아보시는 것도 어, 좋으실 것 같다.
음. 네. 어. 음. 네. 음.
그래서 한번 면접도 봐보시고요.
네.
아, 약간 이런 업무구나.
어.
내가 약간 이런 일을 하게 되는 이런 환경에서 하는구나.
네.
이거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어쨌든 지금까지 영업을 안 하신 거잖아요, 이분이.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영업을 기반으로 한 자기소개서, 면접 준비, 경력, 기술서 정리, 어, 이런 것들은 또 새로운 미지의 영역이기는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것들 준비를 좀 병행을 하시면서 어, 통신이랑 같이 에, 어떻게 보면 병행해서 지원을 하고 이렇게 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마지막까지도 군무원에 대해서는 어, 합리적인 판단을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실 거 있다 하, 하시라는 게 아니고 어, 당연히 뭐 고민을 하셨겠어요.
네. 음. 음. 네. 해, 더 해보는 게 좋겠다. 어.
근데 마지막 한 번 더 고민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약간 그런 어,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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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분이 지금 군 생활 말고는 다른 사회생활 경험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좀 자기소개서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통신 베이스나 혹은 통신 컴퓨터 혹은 유지보수 쪽으로 간다고 보면 사실 오히려 어, 이 자기소개서나 면접 준비하시는 게 더 어려우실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음. 아.
그들이 사기업 영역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이나 언어를 그대로 활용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좀 낮기 때문에 이게 특수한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우실 건데, 영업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높이 평가되는 것 중 하나가 자기주도성이랑 리더십인 건 사실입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꼭 리더십이라는 게 뭐 몇십 명한테 막 뭐 연설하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음. 네.
어, 소위 자기 주도성으로 자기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해서 조직을 좋게 한다.
음.
이게 어쨌든 근무 알오티씨로 근무하셔서 대위 끝까지 근무하시면서 거의 하셨던 일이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업자소서는 너무 매력적으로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는 뭐, 뭐 군 경험 중에 어떤 걸 끌고 들어오셔도 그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군무원 시험도 다시 한번 조금 고려를 해보고 또, 어, 일반 사기업으로는 영업 직군이 조금 좋겠다라고 추천을 해주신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연자분께 좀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어, 일단은 저는 진짜 요 나이대에 있으신 분들, 저랑 물론 저도 <laughs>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요 저도 이제 같이 영역으로 놓고 보면 어, 좀 많은 고민이 있는 시기입니다.
네. <laughs> 음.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냉정하고 이런 진단이 필요해서 그냥 저도 그냥 제가 그동안 경험한 걸 기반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진심으로 응원을 합니다.
음. 네.
아, 얼마나 군 생활이 또 쉽지 않으셨을 텐데 또 잘 이겨내셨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아, 마지막 조언을 하나만 하자면 어, 커리어가 굉장히 좀 길게 가지 않습니까?
네. 네.
보면은 이십 년 혹은 이십오 년, 요즘에 삼십 년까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이렇게 설계를 하면서 가기 때문에 어, 지금 군대에서 근무하시면서 하셨던 통신이 향후 이십오에서 삼십 년도 어, 내가 커리어를 이끌어갈 만한 중요한 소재인지 이런 것들은 요때 아니면은 고민을 더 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조금 길게, 아, 조금 긴 시각으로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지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시면 영업일 수도 군무원일 수도 혹은 통신에서 조금 작은 회사에서 시작해서 렙업을 하실 수도, 이런 선택지가 좀 잡히시지 않을까 싶어서 힘내시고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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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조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좀 선택이나 방향을 잘 잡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취준생 고민 상담소 여보세요 잡다방입니다 시간이었는데요. 지금까지 해커스잡의 권준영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